자, 각 에이씨디의 크기를 한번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럼 여기 물어본 거를 그냥 X라고 적을게. 그러니까 원주각 생각하면 여기를 X라고 적을 수가 있다, 이 말이 될 것이고, 여기 각을 임의로 A라고 정했을 때 접선과 형이 이루고 있는 각 쫙 펼쳐서 생각해보면 여기를 A라고 둘 수 있고 에이비는 지름이기 때문에 여기를 직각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A 더하기 X라고 하는 것이 구십 도다, 이런 관계 챙겨줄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되시요. 자, 그 다음에 생각해 볼 거는 여기 각은 뭐라고 할 수 있는가를 살펴봅시다. 음, 여기는 저기 요 녀석의 각이라는 것은 여기 각이랑 똑같은 거잖아. 그죠? 여기 여기 똑같은 거. 그 다음에 엇각을 좀 생각을 해 봤을 때, 어씨, 평행하다, 엇각. 어. 여기가 지금 X잖아. 그죠? 그럼 그거의 엇각 요만큼을 X라고 볼 수가 있다는 뜻인 거니까 요 녀석의 각이다라고 하는 것이 X에서 A를 뺀 거다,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X 빼기 A라고 하는 것과 X를 더해주게 된다면 여기가 육십구 도이기 때문에 이 삼각형의 내각의 합 조건을 생각해서 백십일 도다라고 찾아낼 수가 있어요. 따라서 얘랑 얘랑 그냥 더해주면 A가 없어지니까 삼 엑스라는 것이 이백일, 그래서 X는 육십칠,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네.